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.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 마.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.
안녕하세요. 맛있는 봄을 배달 왔습니다.
우와.
<laughs>
예쁘다.
이쪽으로 오셔서 하나씩 하시겠어요? 저희 화전하고 딸기랑 오미자차입니다.
만들어 왔어요.
와.
팀장님 이거 드세요.
홍보 멘트.
응.
맛있다.
봄이 내 입속으로 들어간다고 해야 되나?
되게 화전 오랜만에 먹어.
오미자차랑 딸기랑 같이 있고요.
우와. 저희가 만들었어요.
우와.
딸기.
너 호랑이 논산이야?
네, 논산.
지금 논산 거 잘랐습니다. <laughs>
띠용.
와, 예쁘다.
비판적.
봄배달.
우와.
리액션 이래야 돼, 리액션이.
그러니까요.
먹어도 되는 거예요?
네, 드세요.
되게 예쁜데요?
이거 딸기도 드셔도 돼요. 딸기 저쪽에 지금 많아서 저희 닦아 올 거거든요. 네.
어때요?
보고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? 맛있어요.
예.
꿀맛인데요. 꿀 찍어 먹어야지.
봄이 느껴지세요?
아, 그럼요. 봄이네요 이제.
이게
고향의 맛을 느끼는 것 같아. 내가 어렸을 때 정말 봄에는 항상 이게 화전을 내가 먹었었거든, 고향에서. 근데 도시 와서 못 먹었는데 이거 딱 지금 먹으니까 고향의 봄 때 우린 저기 진달래꽃하고 그거 꽃잎 따다가 먹었잖아요. 그때 생각이 많이 나요.
어떠세요? 봄이 느껴지세요?
네, 봄이 그냥 가슴 속으로 이걸 딱 딸기하고 이 봄꽃이 담겨져 있는 이 떡을 먹으니까 이 가슴 속으로 싹 들어와가지고 코로나 묵힌 그 코로나19가 싹 해소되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
아, 정말.
너무 립 서비스. <laughs>